벌레 좀 와서 잡아달라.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다리가 네 개를 넘어가면 좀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예, 그, 그 친구들은 알아서. 네. 제가 딱 네 개까지 이제 좀 모든 게 되게 수용이 되고 여섯 개, 여덟 개 이렇게 돼버리면 조금 어려워요. 그 다음에 이제 그, 그 다음에 이제 그 또 고급 아이스크림으로 유명하죠.
막내 셔누 대 맏형 기현.
아, 막내 셔누가 훨씬 낫지.
그래서 막내 셔누 골랐지 나는. 그래서 뭐 이런 거.
어,
다섯 살 주원이 대 다섯 명 주원이.
다섯 명 주원. 모기야?
모르겠어. 다섯 명 주원?
어? 잠깐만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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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잠깐만, 가만히 있어.
모기다, 모기 이거. 잡아야 돼, 이거. 못 잡을 것 같은데? 네! 저 민혁이 브이앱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맏형 창균 대 마, 막내 셔누였나 보다. 엄청 큰 모기였는데? 그러면 맏형 창균 대 막내 셔누. 이거 향수? 요즘 향수는 저는 음 그냥 여러 여러 가지 써요.
잡았어.
Yes. One care.
향수?
네. 저는 진짜 여러 가지 손향 다 써요.